은혜의 하나님, 부족하고 연약한 인생을 돌보시고 선하고 복된 길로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안에서 시작된 이 하루가 주님 보시기에도 세상이 보기에도 아름답고 멋지게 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소서. 자랑할 수도 없는 부끄러운 성공보다는 실패하더라도 하나님 보시기에 바르고 정직한 삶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다움을 드러내게 하소서. 진리 안에 거하는 나의 확신이 도를 넘어서 누군가의 가슴을 아프게 하거나 상처를 주지 않도록 말과 행동에서 조심할 수 있는 지혜를 주소서. 떨쳐지지 않고 계속되는 불안한 삶의 자리에서도 주님을 바라보는 시선만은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 안에서 마음을 잘 지켜내며 견디게 하소서. 작은 것에도 크게 감사하고 사소한 것에도 감동할 수 있는 마음을 주셔서 어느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하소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승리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